즉문즉답 단멸론인가 상주론인가에 대하여. 불교에 대해 관심이 많은 한 독자가 만물은 단멸론인지 아니면 상주론인지에 대해 물어왔다. 단멸론은 생겨났다가 죽으면 끝이라는 결론이고, 상주론은 나고 죽는 본체가 있어서 죽은 후에도 다른 모습으로 계속 영속하는 것을 말한다. 싯다르타의 실존 여부와 실제로 붓다의 견해가 어떠한지는 별도로 하고 그의 제자들에 의해 쓰인 불경과 나의 견해를 비교해 보고자 한다. 이미 존재 시스템이 드러난 상태에서 단견이냐 상견이냐를 구분하여 논하는 것은 마치 광명이 옳냐 암흑이 옳냐만큼 유치한 주제이지만 그래도 이해가 부족한 사람들을 위하여 논해보고자 한다. 불교에서는 단멸론과 상주론 모두를 경계한다. 왜냐하면 모든 만물은 공성을 띠고 있기 때문이다. 즉 만물은 공한 성품을 지니기에 단멸도 아니며 상주도 아니라는 모호한 태도를 보인다. 모든 것이 공하여 허공성으로 비추어 보면 단멸일 것도 없으며 상주일 것도 없어진다. 어차피 모든 것은 공하여 비었기 때문이다. 그러나 이것은 아직은 존재가 드러나지 않은 아라한이 보는 시각이다. 단견이냐 상견이냐는 것은 존재 시스템이 자신에게 드러나기 전까지는 알 수 없는 일이며 공성으로 존재를 들여다보기만 한다. 또한 존재 시스템이 실제로 자신에게 드러나는 사람은 거의 없다. 일단 단견과 상견이라는 주제에서 이것을 의식하는 주체가 인간이기에 인간의 범위 내에서 인간의 시각으로 파악하여야 한다. 즉, 의식이 없는 식물과 의식이 미약한 동물은 논외로 치자. 우연히 자신이 태어났고 삶이 다하면 소멸한다는 견해는 잘못된 것이다. 즉, 일회적인 단멸론은 잘못된 견해이다. 우연히 자신이 만들어진다는 것이 가능한 일인지 깊이 탐구하여야 한다. 또한 죽음이 끝이라면 다시는 자신이 우연히 생겨나지 않는 것인지, 나아가 자신의 총각과 같은 일생은 무엇인지를 궁구해 보아야 한다. 결국 단멸론에 이르면 무상함과 섞여 공성과 연결되어 있다. 그래서 아라한들은 단멸론자인 경우가 대부분이다. 반면 보살에 이르면 인과에 얽힌 윤회를 알게 되는데 자신이 실로 여러 번 윤회하였음을 확신하게 된다. 윤회가 있음을 인정하지 않는 단멸론자는 보살이 아니다. 즉, 보살은 윤회하고 있는 자신의 본체인 영혼이 있다는 것을 안다. 인과에 얽혀 윤회하고 있는 중생들을 보니 괴로운 것이다. 그래서 자신만이라도 중생들에게 도움을 주고자 대자비심을 내는 것이다.
존재 시스템을 보고 알았거나 자신이 실제로 보살이면 단멸론이 아닌 상주론이 실제임을 알게 된다. 보살은 공성을 알고 공성을 바탕으로 하지만 공성에 지배당하지 않으며 실제하는 현실과 마주한다. 아라한이 모든 집착이 사라졌다고 해도 공성만을 추구하면 보살이 될 수 없다. 오히려 아라한은 공성에 집착하는 형국이 된다. 실제로 물리적으로 존재하는 공간과 시간을 볼 수 있어야 하며 존재의 이치를 들여다보는 용기가 필요하다. 확대하여 해석해보면 여래장이나 단일 의식도 단멸론이다. 마치 아라한이 무가 된 듯 끊어버리는 것이 단멸론이다. 그러나 적어도 이 세상의 인간은 상주론에 지배받는다. 그러면 보살의 인과에 얽힌 윤회인 상주론이 절대 진리이며 추구해야 하는 절대 가치인가 할 것인데 그렇지는 않다. 순서에 따라 보면 보통 사람은 집착과 탐욕의 삶을 살면서 그 끝에는 영생과 불멸을 추구하게 된다. 그래서 집착을 소멸시키려고 아라한의 공성에 의한 단멸론을 깨쳐야 한다. 그 다음에는 자신의 본체가 윤회한다는 상주론을 깨쳐야 한다. 단견과 상견이 두 가지 모두를 직접 경험해야 한다. 즉 공성과 윤회 두 가지를 모두 볼 수 있어야 한다. 이렇게 되면 가히 중도라고 할 만하다. 중도는 양극단의 중간이 아니라 두 가지를 모두 아는 것이다. 마치 저울의 추가 왼쪽과 오른쪽의 중간에 오는 것이 아니고 저울의 추가 왼쪽 무게도 알고 오른쪽 무게도 모두 아는 것이다. 선사들이 워낙 윤회가 없다는 단견에 빠져있기에 보살의 실천행을 강조하며 상견을 주장하는 것이지 단견과 상견 모두 다 알아야 한다. 문제는 지금부터 시작이다. 상견을 통하여 자신이 끝없이 윤회하고 있으며 보살의 실천행을 실현하고 있음을 인지한 후에는 완전한 단견이 실현되어야 하는데 완전한 단견이 실현되는 길은 오직 비존재뿐이라는 것이다. 즉 보살이 존재에 만연한 일체의 괴로움을 알았다면 완전한 괴로움의 소멸은 의식하는 자신의 본체가 영원히 사라지는 길밖에는 없다는 것을 아는 것이다. 자신의 영혼이 만들어지기 이전인 태초의 본래의 무로 돌아가는 것이다. 차례대로 다시 보면 상견에서 단견으로 깨치며 단견에서 상견으로 깨치고 다시 상견에서 완전한 단견인 비존재가 되는 것이다. 즉 보통 사람의 상견에서 아라한의 단견이 되고 아라한의 단견에서 보살의 상견에 이르며 보살의 상견에서 붓다의 단견에 이른다. 단견과 상견이라는 이 모든 과정은 하나이다. 말도 많고 탈도 많은 무아도 아라한의 단견으로 볼 수 있다. 무아는 진화에 집착하지 말라는 방편이다.
힌두교에서 말하는 진아는 또 다른 자신의 의식에 가까우며 영혼으로 보기는 어려우나 아무튼 아라한은 공성에서 나아가 보살의 실천행인 상견을 볼 수 있어야 한다. 이 모든 세상은 단멸론이어야 함에도 실제하는 현실은 상주론의 지배를 받기에 문제가 되는 것이며 다양한 괴로움이 파생하는 것이다. 아라한의 단멸론으로는 상주론을 파괴할 수 없다. 결국 만연한 괴로움을 모두 소멸시키려면 완전한 비존재의 길을 가는 방법밖에는 없다.